종근 분양을 저희가 이십 년 동안 해가지고 오늘 삼월 이십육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노화 그 포크레인 기사님도 그렇고 누나님, 누, 누나들도 일하시는 분들이 참 감사하게 함께 한 십 년 넘게 일했기 때문에, 그리고 고사리 종근도 저희가 품질이 좋아요. 먹고사리 품종으로 최고입니다. 고사리 종근의 품질이 좋습니다. 고사리 종근이 탱탱하고 토실토실하고 굵고 눈도 많아요. 눈이 나오는 시기가 수분과 온도가 됐을 때 마디마디마다 눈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공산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십육일 열한 시입니다. 오늘도 뿌리도 좋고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바로 공개
하여튼 잔뿌리가 떨어지는 경우, 흙이 약간 질면은 잔뿌리가 많이 떨어지는데, 그러고 고사리가 사십오 일 뒤에 뿌리를, 잔뿌리를 내리면서 나와요. 잔뿌리를 내리면서 사십오 일 뒤에 고사리가 하나둘 출현을 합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 원활히 작업 중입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키가, 키가 너무 좋아요. 포크레인 기사님이 일을, 뿌리를 달래면서 잘 틀어요. 다른 데는 막 뿌리가 흙을 못 쳐가지고 그런데 저희가 기사님이 흙을 잘 쳐요. 흙을 잘 쳐야 돼요. 흙을 딱 저렇게 떠가지고 흙을 뿌리가 안 깨지게 잘 쳐야 돼요.